<laughs> 이게 어딜 봐서 치와와 5.9kg 치와와 장군. 누나가 지금 이렇게 분위기 잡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누나가 방금 화면 봤는데 우리 장군이 이렇게 입 쩍 벌리고 하품하더라.
장군아.
장군아. 장군아.
장군아. 장군아. 장군아.
사랑해요.
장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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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군이야. 장군아.
장군아. 장군아.
장군아. 장군아. 장군아.
초밥컷을 한 우리 장군이 와가지고 장군아, 저기 채팅에서 족발 먹냐고 그러자니. 장군아, 너 너무 나쁜 손이었어 방금.
장군아.
장군아. 장군아.
장군아. 장군아. 장군아.
사랑해요.
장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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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군이야. 장군아.
장군아. 장군아.
장군아. 장군아. 장군아.
장군 사랑해. 앞으로도 우리 열심히 살자.